교토 여행하면서 여러분이 헤맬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직접 다 헤맸으니까. 그거 열차 아니었어요. 아니었어. 아, 딴 데 가야 돼. 딴 데 가야 돼. 빨리. 지금 몇 시야? 정말 혼돈의 교토 여행. 아니, 모든 설명하는 곳에 교토에서 간사이 공항 가는 거는 30번 플랫폼, 31번 플랫폼 지정돼 있다. 30번 가니까 하루카 열차가 왔어. 무사히 도착했어요. 하루카 열차 보이네요. 아까 찍었잖아. 어디 타야 되는데 승무원이 여기 아니래. Not here. Number 7. Number 7. 씨. 여기 어디에 하루카 열차라고 써 있어요? 하루카 열차 꼭대기도 안 보이지. 근데 여기 하루카 열차 온다. 존나 어이없다. 이 열차 놓친 사람 분명히 많을 거야. 그 사람들이 다 지능이 있잖아요. 다 지능이 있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헷갈리게 한다라는 건 이건 trap인가? 어디를 보나 장관이 펼쳐진다. This is Kyoto. 오케이. 와. 야, 이거 하늘 무슨 일이야? 이거 하늘 이거 무슨 일이야? Sky what's up. 와. 참치 대뱃살 한 피스에 8,000원. 저걸 먹어볼 가치가 있어. 여기 와서 먹어보자. 언제 먹어? 대뱃살 하나씩 먹어보자. 와, 입에서 녹아. 예, 두 번째 날 아라시라야마로 갑니다. 아라시라야마. 풍경 되게 좋은 곳. 열차 타서 돌아다니는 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라시야마 어떻게 가는지 버스도 있고 지하철도 있는데 왜 지하철이냐? 그러니까 출근 시간에 괜히 갇힐 수 있으니까 지하철을 선택했고, 그리고 풍경, 가는 풍경이 한큐선이 이쁘다고 해요. <laughs> 한큐 가와라 마치역 발견. 한큐 가와라 마치에서 우메다 방면, 우메다 방면, 오사카 우메다, 오사카 우메다. 오케이, 탔어요. 바로 와서 계단 내려가야 돼요. 1C 저거 계단 1C. 예, 자연이가 혹시 있는지 한번 여쭤보려고요. You see that? 입성열차 탔어요. 입성열차 10시 거 타면 돼요.
정말 뻥 뚫려 있어. 시골길입니다. 일본 시골길. 아, 지금 꼬부기 삐져가지고. 아씨, 못 때리는지 모르겠네. 왕복 괜찮은 것 같아. 차라리 왕복한 다음에 거기서 바로 대나무숲. 아저씨 이제 치쿠린숲까지 걸어갑니다. 900m. 꼬부기 화 풀렸어요. 네, 노하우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다 있습니다, 방법이. 와, 저 지금 너무 저 시바견이다. 늘어져 있어. 귀여워. 야, 너무 귀엽다 이 자식. 수고. 저기 도끼가 걸어가네. 바니바니 하다 왔나. 신사 입구면. Let's go. 야, 이거 하늘 무슨 일이야? 이거 하늘 이거 무슨 일이야? Sky what's up. 와. 힐링, 숲속 힐링 그런 느낌. 대나무 숲길 가는 길에 어차피 동선에 있으니까 500엔이에요. 입장권. 하, 아주 완벽한 동선. 저 절 끝나면 바로 대나무 숲 입구로 도착입니다. 와. 이해해? 최고야. 여기가 최고다. 치쿠린숲. 와, 굉장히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야, 하늘 어떻게 할 거야? 그 색깔 그만해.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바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스시지 도착했는데 이 앞에 풍경이 이래요. 하, 죽인다. 라면 먹으러 왔어요. 스시집 대기가 너무 길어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et's go.
뭐예요?
여기 크레페 꼭 먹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약간 hidden spot이야. 밥 맛있게 먹었다. 밥도 먹고 디저트도 먹고. 아, 맞다. 저거 찍어줘야 돼. 저거 찍어야 돼. 저 진짜 크레페가 미친 이어서 25번 이거야. 크레이프. 여기 라면집은 여기 있어요. 텐류 라멘. 어디를 보나 장관이 펼쳐진다. This is Kyoto. 오케이. 교토 중에서도 아라시야마. 쭉 뭐야? 누가 V를 한 것 같은데 어디 가나 나 같은 아라시야마에서 후시미 이나리 신사 거기 가는데 아스라역에서 가와라마치를 왔고, 제일 중요한 거 가와라마치에서 게이한선으로 이제 갈아타야 돼요. 게이한선. 근데 게이한선 갈아탈 때 방금 A, B 우리가 어떻게 아냐고 그거를. A출구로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후시미 이나리 신사 갈 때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쭉 걸어오면은 기온시죠. 게이한 본선 탄 다음에 이거 2번 트랙으로 오세요. 2번 트랙. 이거 타고 오사카 방면입니다. 오사카 방면 확인해요. 이거 타고 후시미 이나리 갑니다. 예. 후시미 이나리역 도착했어요. 신사 입구.
아니, 시간이 있는데?
그러니까 후시미 이나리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비추천.
비추천이라 하네, 꼬부기가. 호텔 메르디아 도착. 조금 쉬었다가 니시키 시장. 오케이. 푹 쉬다 갑니다. 한 1시간 정도 쉬고 가고 있어요. 준비가 됐어요.
해야 되는데 그냥
첫날 먹었던 라면집. 이건 진짜 감동의 맛이어서 감동의 맛. 교토 밤거리. 오, 느낌 좋은데? 니시키 시장. 오케이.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천국이네. 참치 대배살 한 피스에 8,000원. 저걸 먹어볼 가치가 있어. 여기 와서 먹어보자. 언제 먹어? 대배살 하나씩 먹어보자. 아, 대배살 나왔어요. 대배살. 하하. 입에서 녹아!
여러분, 딴 거 하나 더 먹을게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두 번째는 참치 뱃살이랑 그리고 보리새우. Like this. 색깔 진짜 좋아. 기름 살살 흐르잖아. 여러분, 먹어볼게요. 아, 진짜 이 초보.
응, 먹어봐.
아, 진짜 녹는다. 너무 맛있어. 지금 초밥 4개 3만원 정도 태웠는데 훨씬 난 것 같아요, 이게. 다음은 저 오징어 구이 먹어볼게요. 여기가 초밥집이고 오징어집. 먹어볼게요. 아, 진짜 쫄깃쫄깃하다. 근데 대만 야시장에서 옛날에 먹었던 거 기억이 나서 거기 있는 것보다 훨씬 쫄깃쫄깃해요. 훨씬 신선하고. 보리 가라아게 먹어볼게요. 하루 지나가서 튀긴 느낌? 그래서 가라아게는 먹지 마요. 그냥 그래요.
초밥일장.
초밥장. 이제 옮깁니다. 니시키 시장을 걷다 보면 이걸 발견하면은 바로 맞은편에 이게 있어요. 예. 여러분, 니시키 시장에 6시 전에 오세요. 문 닫는 가게들이 많네요. 신사를 발견했습니다. 네, 사람 진짜 많죠? 이야, 이렇게나 사람이 많. 지금 마침 사람이 나가요. 딱 나가거든요. 저분이 V를 하네. 그래서 찍어봅니다. 여기 들어왔어요. 네, 어떠냐면 짠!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저 진짜 프랑스 와인 항상 실패했었는데 이거는 진짜 맛있네요. 산미랑 밸런스가 너무 좋아. 너무 시지도 않고. 빵, 버터, 토마토 해서 아니, 토마토 말리는 게 감칠맛이 너무 맛있다. 그게 입에 남아있을 때. 두 번째인데 이거 꽃향기가 나, 와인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이제 나가봅니다. 갑니다. 스즈키 차 멋있어. 예예. 오늘 지금 마무리로 사케 먹으면서 러브레터 영화 엄청 재밌진 않은데 삼삼하니 볼만한 영화. 아무튼 오늘도 고생했고 다들 Good life. 갑니다. 제가 11시 50분 출발, 공항에서 11시 50분. 여유롭다 생각을 했는데 아침 7시 나와야 되네. 그래서 맥주 좀 원어치 먹었다. 생맥주. 한적해요 진짜. 지하철 내려가는 엘리베이터. 7시 32분. 하루카 열차 8시 15분. 아주 여유롭게. 네. 교토까지는 한 6분 걸려요. 교토 내리고 이제 JR 하루카 열차 타러 갑니다. 바로 역. JR 라인. 좌회전 하라는 건가? 좌회전 JR 라인. 하루카 플랫폼 30분. 간사이 에어포트 라인 하루. 사람이 정말 많아요. 가는 길에 발권기를 찾았어요. 자, 한국어 예약한 티켓을 수령. 저 JR West Online Train 영어 reservation을 했거든요. 그 신용카드 실물이 필요해요. 이거 없으면 절대 발권 못해요. 뭐라고? 자, 여기서 보면은 전화번호 마지막 네 자리 이지랄, 인증번호 이지랄 하는데 속지 마세요. 그냥 카드 비밀번호입니다. 이건 내가 핸드폰 뒷자리 번호 해볼게요. 안 된다. 딴 데서 해보자. 와, 여러분 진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 진짜로 여러분 걸어오다 보면 여기 창고가 보여요. 여기 창고가 보여요.
이 안쪽에 있는 기계에 세븐일레븐 있고, 이 안쪽에 있는 기계에서 발권을 해야 표를 뽑을 수 있어요. 이거랑 똑같은 기계 많아요. 밖에. 백날 해도 티켓 발권이 안 돼요. 자꾸 창구를 찾아가래요. 근데 우리 일본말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내가 4번 찾아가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지금 표 사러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이 안이랑 하루카 열차 가는 거랑 연결이 안 돼 있어요. 다시 나가야 돼요. 이코카 카드 찍고 다시 나가볼게요. 안 되면 또 직원 찾아야 돼. 되라 되라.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탈출. 이제 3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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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요. 30번 타러 내려가면 됩니다. 무사히 도착했어요. 하루카 열차 보이네요. 아, 그렇게 만반의 준비를 했는데도 이렇게 헤맬 줄이야. 무조건 열차는 여유롭게 잡아요. 여유롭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그거 열차 아니었어요. 아니었어. 아, 딴 데 가야 돼. 딴 데 가야 돼. 빨리. 지금 몇 시야? 여기 어디에 하루카 열차라고 써 있어요? 하루카 열차 곱빼기도 안 보이지. 근데 여기 하루카 열차 온다. 존나 어이없다. 이거 열차 놓친 사람 분명히 많을 거야. 아니 하루 <laughs> 진짜 이제 웃음밖에 안 나오네. 아, 어떻게 된 거냐면, 아니 모든 설명하는 곳에 교토에서 간사이 공항 가는 거는 30번 플랫폼, 31번 플랫폼 지정되어 있다. 그리고 모든 간판에 다 간사이 Airport 써있고 하루카 다 써있거든. 근데 갔어. 30번 가니까 하루카 열차가 왔어. 아까 찍었잖아. 타야지 하는데 승무원이 여기 아니래. Not here. Number 7. Number 7 씨. 에스컬레이터 개 뛰었지. 8시 15분 차인데 그때 8시 14분이었어. 이건 개 뛰었어. 진짜 개 뛰었는데? 아니 이거 누가 어떻게 알고 와요 여기를. 에? 근데 뭐 열 내봤자 나만 손해고, 그냥 나의 이 우당탕탕한 이 과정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다행이지. 여러분들은 이렇게 헤매지 않길 바랍니다. 와, 저 사악한 주택. 이 사악한 자식. 눈 씻고 찾아봐도 7번 플랫폼이라는 글자는 없어. 터미널 1.
엄마 선물, 엄마 선물. 또 마지막으로 라멘, 생맥주. 하하. 교토 여행하면서 여러분이 헤맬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직접 다 헤맸으니까 정말 혼돈의 교토 여행. 그 사람들이 다 지능이 있잖아요. 다 지능이 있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헷갈리게 한다라는 건 이건 트랩인가? 아, 이걸로 돈을 벌려고 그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삐지게 만들었지만 얘가 다 풀어줘. 아, 겨우로. 그러니까 저는 사실 여행할 때 먹을 장소, 맛집 아예 안 알아보거든요. 그냥 이렇게 걷다가 좋은 냄새, 오? 가자. 근데 막 다 알아보고 뭐하고 거시기하고 막 기대 잔뜩 부풀려 있다가 아씨 생각보다 별론데 이래버리면 그 여행이 조금 초치거든 그거. 근데 그 시장에서 먹었던 초밥은 잊을 수가 없어. 맞지?
응, 진짜 맛있어.
잊을 수가 없어 진짜 그거는. 일본 여행 즐거웠다. 자, 거의 다 왔어. 무사히 한국 도착했어요. 버스가 바로 와 있어요. 하하. 그냥 인천공항 올 때는 티머니 띡 찍고 됐거든요. 근데 인천공항에서 서울 어디를 갈 때는 무조건 버스 티켓이 필수, 필수, 필수라는 거. 헤매는 외국인 있나 한번 보러 왔는데 나보다 잘하는 것 같다. 아, 그렇지. 우리나라 그래도 잘 돼 있으니까 다들 버스 몇 번인지 다 알아. 버스 다 찍고 몇 번. 아니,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통제될 수 있는 환경이 아닌데 자꾸 통제하려고 드니까 이제 거기서 스트레스 받는 거야. 내가 아무리 알아보고 와도 열차가 갑자기 그날 다른 플랫폼으로 바뀔지 누가 알았냐고. 그냥 승무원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제일 좋은 것 같아. 혼자 발 둥둥 구르지 말고. 버스 등장.
미리 벨을 눌러주시거나 말씀.
다 왔어. 아, 요독을 빼러 어린이대공원 산책. 어린이대공원도 이쁘죠? 좋잖아. Let's go. 확실히 단풍은 지금 한국이 더 예쁜 것 같아. 눈빛 좋죠.
그러니까 이런 햇빛 보면은 가슴이 몽글몽글해져요. <laughs> 앞으로의 삶이 good life를 살 수 있도록 하기로 했던 거 하면서. 호랑이 있나? 사자, 여기 사자? 사자는 관심 없어. 사자는 무리지어서 다니잖아. 호랑이? 혼자 다니잖아. 와, 혼자서 그냥 다니잖아. 자기 영역 딱 해가지고. 그게 진짜 간지지. 보이지 않으면 방에 있대. 아, 이것도. 그러니까 지금 포르투갈 고민되는 게 5월 한 달 살기를 할 건지 9월 한 달 살기를 할 건지. 제가 이 여행 경비는 고객님들이 주신 팁으로 가는 겁니다. 네. 근데 벌써 80만 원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제 고객님 중에 커트를 했는데 그냥 10만 원씩 툭툭 주고 가시는 분이 계세요. 커트비 좀 올려요 하면서 탁 던지고 그 뒷모습, 아, 멋있죠. 빨리 그 성공을 하고 싶지. 그런 거 보면 아, 진짜 남자가 태어나서 저렇게 살면 참 멋있다. 그래서 근데 그게 좀 차곡차곡 좀 쌓이다 보니까 아, 이걸로 내가 여행 경비를 해서 가면은 이거 되게 뜻깊지 않나요? 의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밌을 것 같아. 그쵸? 우리 한국에 살고 있는 젊은 청년들, 그 친구들한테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쌓이는 걸 빨리 잡아라. 그게 운동이 됐건 이런 카메라 취미가 됐건 기술이 됐건, 그러면 나처럼 적어도 살아남을 수 있다. 진짜 이 100만 원이 왜 100만 원이냐, 그냥 최소한의 비상금? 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 100만 원이. 그러니까 청춘들이 돈이 없잖아요, 사실. 100만 원 나도 해볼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 들 수 있는 정도의 그 금액이 딱 100만 원인 것 같아서 100만 원을 산출을 했고, 그러니까 좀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단 한 명이라도 나도 그 길을 걷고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아무튼 good life, 제 삶의 모토가 딱 그냥 good life거든요. Good life. 그러니까 말이 좀 길어졌는데 뭐 볼 사람들 보고 안 볼 사람들 안 보니까 앞으로 계획이 그렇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Good life.